계란을 살 때 껍데기에 찍힌 숫자들 한 번쯤 궁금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인터넷에는 이 숫자에 대해 온갖 소문이 돌지만 사실 대부분은 오해입니다. 오늘은 이 양각번호의 진짜 의미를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계란 껍데기에서 가장 먼저 보게 되는 숫자. 바로 1번, 2번, 3번, 4번 같은 사육환경 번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숫자가 계란의 신선도나 안전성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 숫자는 닭이 어떤 환경에서 길러졌는지를 알려주는 표시일 뿐입니다. 1번은 방사사육, 즉 닭이 비교적 넓은 공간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자라는 방식이고, 2번은 평사사육, 바닥에 깔린 흙이나 톱밥 위에서 자라는 방식입니다. 3번은 개선된 케이지, 4번은 전통적인 케이지 사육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숫자가 높다고 해서 계란의 신선도나 품질이 떨어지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저 닭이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설명하는 정보일 뿐이죠. 하지만 인터넷에서는 4번 계란은 오래된 계란이다, 4번은 먹으면 안 된다 같은 말들이 많이 퍼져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사육환경 번호는 생산 날짜와 전혀 연관이 없고 건강에 위험을 준다는 근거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바로 사육환경 번호 뒤에 이어지는 생산일자입니다. 대부분 4자리 또는 6자리 숫자로 표기되며 예를 들어 125라면 1월 25일 생산된 계란이라는 뜻입니다. 이 날짜가 최근일수록 신선한 계란이죠. 또한 생산 농장을 구분하는 고유번호도 함께 찍혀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디서 왔는지 빠르게 추적할 수 있습니다. 즉, 양각번호의 목적은 공포를 주는 코드가 아니라 안전하고 투명한 식품 관리 시스템인 겁니다. 정리하면 계란 껍데기의 14번은 사육환경 표시, 나머지 숫자는 생산 농장과 생산 날짜를 나타내는 코드입니다. 신선도를 보고 싶다면 사육환경 번호가 아니라 반드시 뒤쪽에 적힌 생산일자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마트에서 계란을 살 때 더 이상 숫자들 때문에 헷갈리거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양각번호는 우리가 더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투명한 시스템일 뿐이니까요.